동생들 안녕, 영경이야. 한국사 ten min 근현대사편 제육 공화국 이후의 대한민국 헌정사 살펴보겠습니다. 자, 노태우 정부부터 보면 되는데요. 잠만보님 준비됐습니까?
예, 준비됐습니다.
자, 여기는요. 예, 특히 이제 노태우 정부와 김영삼 정부 중에서 정치사는 특히 김영삼 정부의 여러 가지 개혁들이 출제 빈도가 높습니다. 자, 그리고요. 예. 자, 김대중 정부와 노무현 정부 이렇게 나오는데요. 예, 여기는 이제 북한 관계 역사가 매우 중요합니다. 북한 관계 역사에서 특히 남북 기본합의서 체결 전후, 자, 그리고 예, 자, 뭐니 뭐니 해도 육일오죠. 육일오. 육일오 공동선언. 그 육일오 공동선언 전후 요 내용이 핵심 포인트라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 준비되셨죠? 예, 자, 시작을 해볼게요. 자, 노태우 정부는 자, 이 유월항쟁 이후에 바로 이 국민이 직접 선거를 통해서 당선된 인물입니다. 야당이 분열된 상태에서 노태우가 당선됐기 때문에 자, 바로 예, 노태우는 많은 편은 아니에요. 한 삼십 퍼센트 그 정도밖에 안 됐지만 그 이후에 총선에서는 패배할 수밖에 없죠. 야당이 워낙 많으니까요. 그래서 총선에 패배했기 때문에 여소야대, 여당 집권당이 적었고 이 야당 집권하지 않은 당이 훨씬 더 많았다. 그럼 야당의 입김이 더 강해지죠. 그래서 야당의 입김이 반영되면서 오공 청문회를 하게 됩니다. 이 오공이라고 하면은 일 공화국이 이승만 정부, 이 공화국이 장면 내각, 그리고 삼 공화국이 육십 년대의 박정희, 사 공화국이 유신의 박정희죠. 그리고 오 공화국은 어디예요? 누구예요? 그쵸, 전두환 집권기.
전두환입니다.
자, 전두환 집권기를 오 공화국이라고 하는데 그때 나타났던 많은 문제들. 자, 바로 예, 대통령이 되기 전에 대한 내용부터 살펴봐야겠죠. 어떤 겁니까? 십이 십이 군사 쿠데타 기억나시죠?
예.
그리고 오일팔 기억나시죠?
예.
예, 이에 대한 진상규명에 대한 청문회였습니다. 이 청문회 과정에서 일약 스타로 자, 이 국민들한테 알려진 사람이 있었죠. 예, 굉장히 분노를 표출했던 인물입니다. 당시 오공청문회 과정에서 전두환은 끊임없이 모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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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잖아요. 그때 분노를 표출했던 인물이 누군지 아실까요?
노무현입니다.
예, 당시 노무현 국회의원이 이때 오공청문회 석상에서 예, 아주 큰 활약을 하였었습니다. 자, 근데 그 이후에 김영삼과 바로 김종필과 노태우가 자, 삼 당을 통합했습니다. 그래서 만들어진 정당이 바로 뭡니까?
민주자, 민주자유당 민자당입니다.
예, 민주자유당 민자당이 되겠습니다. 근데 이때는 사실 김영삼에 의해서 발탁되었던 당시 정치인이었던 국회의원 노무현은 김영삼과 함께 참여합니까?
안 합니다.
예, 참여 안 하고 김대중과 함께 이렇게 정치 행보를 이제 걷게 되는 것이죠. 예.
자, 허나 예, 워낙 자, 이 이제 거대 여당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자, 바로 김영삼이 당선되게 되는 겁니다. 자, 김영삼은 이 군부 출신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문민정부라는 이름으로 활동하게 됩니다. 자, 김영삼 정부 때에는요, 예, 자, 여러 가지 외국 이니셜과 관련된 활동들을 많이 하네요. 세계무역기구 더블유티오에 가입, 자, 경제협력개발기구 오이시디에 가입, 그리고 아이엠에프, 예, 경제 위기를 겪게 되기도 하네요. 자, 김영삼은 초기에 금융실명제, 공직자 재산신고, 지방자치제 전면적인 실시, 그리고 역사 바로 세우기라 해서 오일팔 특별법을 통해서 당시 전두환과 노태우 다 구속하였죠. 사형과 무기징역 선고를 내렸습니다. 그리고 하나회라고 하는 당시 십이십 군사 쿠데타를 단행했던 그 세력들을 다 해체시켜버렸었죠. 그렇죠? 이 하나회 숙청은 이건 정말 잘한 것 같아요. 그렇죠? 군부 내에 이런 사조직이 있으면 안 되겠죠. 어, 근데 실제로 사형 선고를 내렸지만 실행이 옮겨지진 않았잖아요.
예.
근데 선고 자체도 의미가 있어요.
그럼요.
예.
선고, 선고만으로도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왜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
어, 이, 왜냐하면 그 앞전에 있었던 일들에 대해서 유죄라는 판결을 내렸기 때문에 그거는 이미 그 자체로도, 그 판결 자체로도 의미가 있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역사가 예, 그렇게 큰 의미가 있는 것은 역사는 반복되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렇게 우리 잠만보님 얘기처럼 이렇게 유죄로 선고를 내려야 그 다음에 그 역사는 반복되지 않는 것이지요. 예, 그런 아주 큰 의미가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한반도 에너지개발기구 캐도 얘기는 조금 북한과 관계 때 한꺼번에 하는 걸로 하겠고요. 어, 당시 야당이었던 김대중이 당시 여당 후보였던 이회창한테 승리하는 예, 선거가 바로 구십팔 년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예, 그래서 구십팔 년부터 예, 이천삼 년까지 이렇게 집권하게 되는데요. 이 표를 통해서 정권 교체가 이루어졌기 때문에 바로 평화적인 최초의 여야 정권 교체다라는 의미를 부여하게 됩니다. 그래서 국민에 의해서 여야 정권 교체가 됐기 때문에 이 김대중 정부를 국민의 정부로 표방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북한 관계 역사는 한꺼번에 보는 걸로 하고요. 자, 김대중 정부 때는 어쨌든 아이엠에프 조기 상환을 이뤄냈습니다. 이천일 년에요. 그쵸? 자, 노무현 대통령, 예, 그 국민 경선에 큰 인기를 얻게 되면서 이 노무현이 당선이 되었고요. 어, 당시 국민의 참여로 당선되었다 해서 참여정부로 표방하였습니다. 노무현 정부 때에는, 음, 균형 발전안, 특히 각 지역마다 혁신도시 발전을 위해 노력을 했고요. 이 탈권위를 표방하였으며 동북아 평화를 이뤄내는데 큰 기여를 했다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과거사 진상규명법.
자, 이제 뭐 친일파와 관련된 처벌은 사실상 어렵잖아요. 하지만 진상규명만큼은 필요하다. 그래야 그런 역사가 반복되지 않는다라는 것이지요. 그리고 의문사, 그 당시 국가 공권력에 의해서 억울하게 죽임을 당했던 그런 재조사도 이루어졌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명박 정부, 자, 이 사대강 사업을 펼쳤고 자원외교를 표방하였으며 지 이십 정상회담을 개최하였습니다. 성공적으로 이뤄냈죠.
예.
박근혜 정부는 이제 국정농단으로 인한 자, 당시 대국민 촛불 집회가 있었고 그 과정에서 헌법재판소에 의해 탄핵이 결정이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탄핵 이후에 대통령 선거를 치루었고요. 그래서 문재인 대통령 당선된 이후에 오 년 임기 마치고 지금의 윤석열 정부로 이어지게 되는 겁니다. 예, 자, 그렇게 하고요. 뭐 정치적인 얘기는 사실 할 얘기가 많지만, <laughs> 예, 이게 사실 이제 수험 한국사에 초점을 맞춰야 되기 때문에요.
예.
이 정도로만 다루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북한 관계 역사가 매우 중요한데요. 음. 예, 음. 아, 그래서 좀 약간 이거 듣는 분들에게 당부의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요 한국사 텐 미닛은 음, 오십 분 강의를 십 분에 정리하여서 복습의 효율성을 극대화시키기 위한 목적이 되기 때문에 이 정치적인 이러한 이 논쟁은 이곳에서 좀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정치적 논쟁이 나오면, 어, 제가 좀, 예, 다 삭제를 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여기는 이 수험생이 합격을 하기 위해서 예, 제가 개발하는 콘텐츠가 되기 때문에요. 거기에 초점에 더 맞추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이건 뭐 그 우익 성향이든 좌익 성향이든 관계없이요. 이거는 정치적인 쟁점은 예, 예, 여기서 논쟁하지 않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 자, 그 다음에요. 예, 북한 관계 역사에서는 자, 칠칠선언 되겠습니다. 자, 칠칠선언은요, 예, 당시 이 노태우 정부 때에, 음, 이 동유럽 쪽이 많이 무너졌었습니다. 예, 이른바 프라하의 봄이라고 해서, 예, 체코를 비롯한 다양한 동유럽 국가들의 민주화가 나타나기 때문에 우리도 이런 동유럽 국가들 그리고 북한과의 관계 개선하겠다라는 선언이 바로 칠칠선언 되겠습니다. 민족 자존이라는 말을 썼는데 민족 자존과 통일 번영을 위한 특별선언이라 했는데요. 이런 자 사회주의 국가하고 적극적인 수교를 이제 우리가 하겠다라는 내용이 북방 외교라고 볼 수 있는데 구체적으로 이제는 칠칠선언에 사회주의 국가라는 표현을 쓰고 있다라는 겁니다. 사회주의 국가와 적극적으로 수교하겠다. 바탕으로 이제 드디어 유엔에 남북한이 동시에 가입을 하게 되고요. 유엔 가입을 토대로 해서 남북 기본합의서를 채택하게 됩니다. 화해, 협력, 교류, 상호 불가침에 대한 합의인데요. 특히 화해, 교류, 협력하기 위해서는 상대방을 적대 국가로 인식할 것이 아니라 특수한 관계로 인식해야 한다는 것이고요. 그리고 고위급 회담인데 여기서의 고위급이 장관급, 국방부 장관급이에요.
그래서 국방부 장관들이 회담을 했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군사적인 노력도 많이 이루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군사 간 전화도 개통하자, 군사 간 군사 공동위원회도 구성하자, 이런 내용들이 이때 채택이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또 불가침으로 통일을 이루자는 얘기니까, 자, 불가침, 상대방을 서로 침략으로 통일을 이루면 안 된다는 얘기인데요. 그러면 핵으로 상대방을 자, 이 무력으로 전복시켜서는 안 된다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이 불가침에 대한 합의가 한반도 비핵화 공동선언으로 이어졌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비핵화 선언은 엄밀히 말하면 남북 기본합의서에 나와 있는 건 아니고 남북 기본합의서를 토대로 비핵화 선언이 이루어졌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게 순서가 좀 많이 나와서 암기법으로 만들어 봤잖아요. 그렇죠? 구십일 년생 누구였습니까?
유기핵시,
예, 유기핵씨, 구십일 년생 유기핵씨, 구십일 년생 유기핵씨.
유기핵시.
요즘 많이 나오니까 꼭 이렇게 암기하면 좋겠죠?
예?
예, 좋습니다. 자, 그리고 근데 북한이 이제 그 이 비핵화 선언 약속을 어겼기 때문에 북한과의 관계가 어려워졌고, 이걸 미국이 이제 제네바, 북미 제네바 회담이 있어요. 북미 제네바 회담을 토대로 한반도 에너지 개발기구 캐도 설립을 성사 이루어지게 됩니다. 캐도 설립을 이루어지게 되는데, 이 캐도는 한반도 에너지 개발기구가 바로 뭘 하는 거냐면 북한의 경수로 지원을 하겠다는 것입니다. 예, 북한의 전력 발전에 지원을 해주겠다는 내용이에요. 자, 그래서 김영삼 정부 때에도 이 북한에 대한 지원이 있었다라는 것이고요. 자, 이제 김대중 정부는 출범과 동시에 햇볕 정책, 자, 음, 자, 이 화해 협력 정책이 되겠는데요. 바로 금강산 관광을 수로를 통해서 시작을 하게 됩니다. 자, 이건 이제 그 정부 차원에서 한 것이 아니라 이건 현대에서 주도했죠. 그래서 현대 회장 출신이었던 정주영이 소떼를 이끌고 북한에 방북했던 사건도 있었던 겁니다. 이 사건을 계기로 해서 민간 차원에서의 북한과의 교류가 바로 남북 정상회담으로 이어졌습니다. 그래서 육일오 공동선언을 채택하게 되는데요. 아, 육일오 선언에 대한 내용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이 통일에 대한 문제는 우리 민족끼리 하겠다는 내용과 통일 방안의 공통점이 있다는 내용이 출제 빈도가 너무 높아요. 그리고 정치 군사적으로는 쟁점이 많잖아요. 그래서 체육, 문화, 예술 이런 것들에 대한 교류, 특히 체육대회, 뭐 축구를 한다던가, 예, 뭐 이런 축구하는데 막 큰 싸움 나게 됩니까?
아, 안 됩니다.
나, 날 수는 있겠죠.
아, 날 수는 있죠.
예, 근데 스포츠라는 게, 그쵸? 이 다 이제 공정하게 진행이 되는 거고, 그쵸? 예. 자, 그래서 체육, 문화, 또 문화, 예술, 노래 부르는 겁니다.
예.
예, 우리가 북한 가가지고 노래 부르는데 뭐 갑자기 뭐 총 맞습니까? 예, 그런 거 아니잖아요.
아유, 그러면 안 됩니다.
그쵸? 예. 그래서 체육, 문화, 예술의 교류는 아주 활성화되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쵸? 그 문재인 정부 때에도 이렇게 북한에, 아, 잠깐만요. 그 혹시 백지영의 총 맞은 것처럼이란 노래가 언제 나왔죠?
자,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이천 년대요?
그게 나온 지는
이천십 년대 후반이에요? 그것만.
이천십 년대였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이 백지영의 노래 중에 이 총 맞은 것처럼이라는 노래를 북한 사람들이 제일 좋아했대요. 예, 인기 일 위였답니다.
아,
왜냐면 공감이 되잖아. 총 맞은 것 공감이 되잖아. 실제로 총 맞는 그 느낌을 알잖아. 예, 아무튼 예, 그런 일화가 있었습니다.
아, <laughs> 아유,
예. 자, 그리고요. 예, 윤도현도 갔었고, 뭐, 그쵸? 예.
그쵸.
그리고 또 누가 갔었나요?
레드벨벳이 갔었죠.
아, 레드벨벳은 문재인 정부 때 갔던 걸로 알아요.
아, 문재인 정부 때 갔었군요.
예. 그리고요, 예, 또 제가 알기로는 이선희가 갔던 걸로 알아요. 예, 이렇게.
아, 맞습니다. 예, 이선희
그쵸? 백지영은 근데 이 김대중 정부 때 갔는지, 문재인 정부 때 갔는지 기억, 기억이 안 나네.
문재인 정부 때 갔었던 걸로 저도 기억하고 있습니다.
잠깐만, 총 맞은 것처럼이 언제 나왔지? 한번 검색 한번 빨리 한번 해보실래요?
아, 그게 이천
아, 이게 중요한 쟁점은 아닌데요.
백정이 복귀하고 나서니까 십 년대 후반일 겁니다.
한번 빨리 검색 한번 해주세요. 예. 검색하는 동안 저는 설명하겠습니다. 자, 육일오 공동선언 이후에, 예, 자, 개성공단 경의선 복구, 그러니까 이제 백지영 북한 공연 이렇게 한번 검색하면 되겠습니다. 음. 다시 개성공단 경의선 동해선 복구 이산가족 면회소, 그리고 금강산을 육로관광으로 발전시키는, 아, 요 내용이 정말 중요해요. 육일오 공동선언 이후에 개성공단을 만들었고 경의선 동해선을 복구했고 이산가족 상시상봉을 위한 면회소를 설치했고 금강산관광을 육로관광으로 발전시켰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 자, 확인해봤네요. 자, 바로 평양공연에서 가장 인기가 많았던 건 바로 총 맞은 것처럼 이천십팔 년이었네요. 그쵸? 문재인 정부 때 이렇게 백지영이 간 거네요. 그쵸? 예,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예, 자, 사실관계를 좀 확인하는 게 필요하기 때문에, 예.
맞습니다. 레드벨벳이랑 같이 갔었습니다.
예, 좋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김대중 정부 때는 아이엠에프 그 위기 상황에서 너무나 많은 어려움들이 있는 이, 이 서민들을 위해서 국민기초생활보장법을 만들었습니다. 자, 그리고 여성부를 신설했죠. 예, 여성부. 자, 이렇게 됐고요. 그 다음에 노무현 대통령 때에는 이 차 남북정상회담을 개최를 하였어요. 그래서 십사 선언이라고 하죠. 남북관계 발전과 평화 번영을 위한 선언. 핵심 내용은 바로 서해를 평화협력지대로 만들자라는 제안이었습니다. 요 제안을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문재인 정부 때에 이천십팔 년 사이칠 판문점 선언이 있었죠. 그쵸? 자, 이천십팔 년이었습니다. 이천십팔 년 사이칠 판문점 선언 또 살짝 참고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비핵화 평화체제를 이 선언에 반영하였었죠. 예, 이렇게. 근데 이제 예, 김정은은 그걸 잘 지키지 않고 있죠. 그렇죠? 예, 예, 여기까지 보면 되겠습니다.
슬픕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예, 자, 내용은 다 확인해 봤고요. 기출선지 파악해 보겠습니다. 음, 칠사남북 공동성명이 매우 중요한 내용이니까요. 자, 그 내용은 자, 앞부분이긴 한데요. 우리 앞부분 좀 확인해 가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칠사남북 공동성명 부분. 예, 자, 읽어주실까요?
박정희 정부는 천구백칠십이 년 칠사 남북 공동성명을 발표하여 통일 삼 대 원칙을 마련하였다. 칠사 남북 공동성명에서 서울 평양 간 상설 전화 개설에 합의하였다. 자주, 평화, 민족적 대단결의 통일 원칙을 명시하고 남북조절위원회를 설치하기로 하였다.
예, 아우, 너무 중요한 내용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구십일 년 남북 기본합의서에 대한 내용이 있지요. 예, 그 내용을 읽어주셔야겠습니다. 예.
천구백구십일 년 남북이 유엔에 동시 가입하였다. 남북기본합의서에서는 남북 불가침을 위한 군사공동위원회 설치를 명시하고 군사 당국자 간의 직통전화를 가설하기로 하였다. 이후 한반도 비핵화 문제에 합의하였다.
예, 아, 너무 좋은 표현이네요. 자, 그 다음에, 자, 이제 그 김대중 정부에 대한 내용도 살펴봐야겠죠. 예, 자, 말씀 주시기 바랍니다.
남북 정상회담 합의 내용은 육 일오 남북 공동선언으로 정리되었다. 이는 분단 후 최초로 열린 남북 정상회담의 결과로 발표된 성명서이다. 합의 결과로 경의선 및 동해선 철도가 연결되었고 남북 경제 교류를 활성화시켰다.
예, 아, 정말 중요한 표현들을 잘 확인해 봤습니다. 자, 이로써 자, 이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